One. Attack commencing. Escort the payload.
Let's finish this quickly. Faster than sight.
음?
我が魂はまだ燃えておる。ありがとうよ。
야, 엥? 뭐야?
하! 치.
The battle continues.
아니, 절로 차면, 씨.
My ultimate is charging.
무서운데?
아니, 어디서 맞는 거야?
Thanks.
Triple kill.
Think up on your actions.
뭔 일이야?
어? <laughs> 킬 다 뺏겼다.
왜 네가 더 신났냐?
그냥.
가요?
ありがとうよ。
야! <laughs> 아니 아니 내 실패 어디 갔어?
미친놈이네, 저거.
我が魂はまだ燃えておる。
메르시 부활. 아나?
그 이 층 뭐?
눈치 사운드? 시그마 딸인데. 아, 위도 끊겼구나.
안.
하.
아이고. 아니, 어디서 이렇게. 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나이스.
고달. 어, 어디야?
ありがとうよ。 My ultimate is almost ready.
아나 없다?
Sniper, be ready.
어, 이거 살아?
My blade is ready.
뭐야, 이 새끼?
아이고야.
I am ready. じゃあな。
아, 잘해. 재수 없다.
Thank you.
아나 수면 없다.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어, 음. 나이스.
ありがとうよ。
시그마 딸!
Thank you.
My ultimate is charging.
얘네 헤드?
아, 위도우 딸인디.
아이고.
아쉽네.
에휴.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I will not falter.
왜 이치?
얘네 궁을 왜 이렇게 쓰냐?
아!
어디?
<laughs> 아, 저 돌도 튕기라고 개 같은 거.
<laughs> 어떻게 튕겨?
<laughs> 아니 아니 다른 거 다 튕기면서 <laughs> 졸라.
존나 큰데. 민트 초코 먹고 싶다.
아니 솔직히 중력자탄 튕기는 것도 졸라 웃기지. 검 맞으면서 빨려 들어가야 되는데.
어이구. 불만이 많네, 진짜라.
어쩌겠어.
잘해야지.
My ultimate
아나야! 저 미친놈. 아니 무슨 뭐 추가 시간이야? 상황만 보면 옌병 추가 시간이야. 선생님.
어?
야, 야 여기까지 오는데?
어, 난 살아? 짱년아.
야, 얘가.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아, 왜 지금 궁을 쓰지?
아니, 보인다고 멍청이 이거, 씨.
아!
엥? 뭐함?
튕겼어.
노답이네.
개 같은 거. 아, 이 자리 씨.